안녕하십니까. 담덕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 박지윤 변호사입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 사무실은 민사, 형사, 가사, 행정에 이르기까지 전범위에 걸친 소송을 진행 중이고요. 관련해서 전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는 코인 사기 사건을 많이 담당을 하고 있고 코인 관련 전문 변호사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이라든지 기타 재산범죄에 관련해서 형사사건을 상당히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단체 소송이라든지 특수한 소송도 경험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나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셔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